이미지 프로세싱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요, 2차원 비트맵 이미지가 이렇게 주어지고요. 네, 입력으로 뭐가 들어오냐면 특정 위치와 색깔 번호가 들어와요. 지금 여기 1, 2, 3으로 써 있는 게, 3, 4로 써 있는 게 다 색깔이고요. 3, 5 위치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위치에 4라는 색깔이 적혀 있는데 3이라는 색깔로 바꾸라는 거죠. 그런데 연결된 4라는 색깔을 모두 3으로 바꾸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연결된 모든 것을, 그쵸? 이렇게 3으로 바꾸는 그런 작업을 하면 됩니다. 자, 입력을 먼저 받아보겠습니다. 입력은 H하고 W가 주어지는데요. 이건 bitmap의 height와 weight예요. 적어 놓고요. 그 다음에 다음 H개의 줄에는 픽셀의 색상이 주어진다. 그러니까 지금 줄이 H개가 들어오는 거죠. H개가 들어오는데 지금 bitmap에 이제 색깔이 적혀 있으니까 그걸 이제 다 입력을 받아야 되는데 우리가 이제 이미지라는 배열에 받겠습니다. image.append를 할 거예요. Temp라는 배열에 일단 받아서 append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input을 받아야 되는데 input을 받으면 한 줄이 들어오는데 이게 문자열이겠죠. 그러면 split을 해야 하고요. 이거를 다시 integer로 바꿔야겠죠. 똑같이 하면 되는데 이 경우에는 리스트가 아니니까 우리가 리스트로 바꿔줘야 이 temp에 잘 들어갑니다. Temp는 이런 값들이 다 적혀있는 리스트고요. 그러면 append에다가 temp를 하겠습니다. Temp를 하는데요. 이게 이미지의 번호가 1번부터 붙어 있기 때문에 앞에 0을 추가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0을 해결하려고요. 그럼 맨 위에도 0인 row를 하나 만들어야겠죠. 그러면 우리가 이 0인 부분도 W 플러스 한 개만큼 이렇게 만들어 놔야 첫 번째 row가 생기겠죠. 그러면 이제 0인 인덱스를 안 쓰고 1인 인덱스를 쓸 수 있게 준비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됐고요. 이미지를 받아들이는 데 성공을 했으니까 한번 찍어 봅시다. 자, 입력이 19, 지금 1122, 1122, 2, 1122가 들어오는데요. 11222, 1122가 적혀 있고 맨 앞에 0이 적혀 있고 맨 앞에 0인 row가 하나 추가됐습니다. 자, 이렇게 이미지는 잘 받았고요. 우리가 하고 싶은 거는 이제 그 다음에는 Q개의 줄에 Q가 주어지니까 Q를 받고요. 뭐 하나니까 그냥 이렇게 만듭시다. 그 다음에 Q개의 줄의 연산들이 순서대로 주어진다. 지금 연산들이 순서대로 이렇게 주어지죠. 그러면 연산을 받을 때마다 이미지를 업데이트를 하겠습니다. Q개의 연산을 받아서 이미지를 업데이트를 할 거예요. 자, 우리가 이제 입력을 받아야죠. 그러면 X, Y, C로 받겠습니다. 자, X좌표, Y좌표, 컬러니까요. 다 정수로 바꿀게요. 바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컬러라는 함수를 만들어서 이렇게 업데이트를 하겠습니다. X, Y 자리에 C를 업데이트 할 거예요. 컬러라는 함수를 만들어야겠죠? 자, def color.
I, J, 뭐 XY로 그냥 해도 되죠. XYC를 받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우리가 이미지 XY를 컬러로 바꿀 겁니다. 우리 목적은 이제 이렇게 할 건데요. 이것만 바꾸면 안 되잖아요. 인접한 컬러들도 그 중에 이 이미지랑 원래 동일한 컬러가 있었으면 같이 바꿔줘야겠죠. 그래서 이미지 x-1 y, 이게 이미지 xy랑 같은 컬러이면 근데 우리가 여기서 이미 바꿔버렸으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old color라는 변수를 하나 만들어서 이미지 xy를 저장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old color랑 같으면 재귀적으로 다시 여기서는 x-1 y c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재귀적으로 똑같은 작업을 하겠습니다. x-1 말고 x 플러스 1도 있겠죠. 이것도 old color랑 같으면 컬러 값을 재귀적으로 변경을 해야겠죠. 이번에는 x를 고정하고 y 값을 변경해 보겠습니다. Y 값 변화하는데도 변경을 이렇게 해야겠죠. 플러스 1도 이렇게 변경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 됐죠. 이제 return하면 됩니다. 근데 뭔가 좀 허전하지 않으세요? 이게 x-1, x 플러스 1, y-1, y 플러스 1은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다행히 마이너스 1 쪽은 우리가 이렇게 0을 가짜 인덱스 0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저절로 해결이 되고요. 거기에 지금 색깔로 0을 넣어 놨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입력으로 들어오는 색깔들의 범위는 모두 1보다 크니까 0은 항상 old color도 될 수 없고 new color도 될 수 없겠죠. 그래서 이 조건이 성립하지 않아서 안 들어갈 겁니다. 0에. 그래서 해결이 됐어요.
그런데 H나 X가, 아, H가 아니죠. X나 Y가 이 H이거나 W일 때 하나 더 커질 수 있잖아요. 그거를 방지하는 방법이 필요하죠. 한 가지는 이게 X 플러스 1에다가 X는 H보다 작을 때만 이렇게 해볼 수도 있겠죠. 여기도 Y는 W보다 작을 때만 해볼 수도 있겠죠. 이렇게 하는 것도 방법이고요. 여러분이 편하신 대로 선택을 하시면 돼요. 그런데 어차피 이렇게 이미지를 확장할 걸 생각했으면 뒤에다도 붙여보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그쪽에도 0이 되게. 요렇게만 하면 다가 아니고 끝나고 이걸 한 번 더 해줘야 됩니다. 이게 좀 쓸 게 더 많은가요? 다양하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경험을 할 수 있게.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추가적으로 이 네모 바깥을 둘러싸는 0인 테두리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 경계 조건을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지를 한번 프린트 해보죠. 그러면 원래 기대값 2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나와야 되는데 요 가운데에 2가 9개 있죠. 그 다음에 여기도 기대값이 있는데 결과값이 비슷한 것 같아요. 정확하게 프린트해서 한번 확인해 봅시다. 이게 프린트도 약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자, 이게 1에서 h 플러스 1까지 이렇게 써야 됩니다. 우리가 0인 그 인덱스를 안 쓰기 때문에 이거는 w 플러스 1을 쓰고 싶은데 w만 <laughs> 써야 돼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미지 xy를 찍을 건데요. 여기서는 ij가 되겠네요.
그런데 이제 프린트를 하면 그냥 찍으면 엔터를 찍잖아요. 그래서 엔터 대신에 여백을 찍도록 하기 위해서 end를 이렇게 바꿔줍니다. 그러면 끝나는 거를 엔터를 찍지 말고 공백을 넣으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맨 마지막은 엔터가 돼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맨 마지막에 해당하는 거는, 즉 J의 인덱스가 W가 되는 거는 그냥 찍어야죠. 자, 실행해 보겠습니다. 일치, 일치, 일치. 잘 나오는데 다 끝난 것 같죠? 근데 아닙니다. 이게 제가 재귀를 썼잖아요. 근데 이게 재귀가 총 몇 번이 도냐면 이 이미지 테이블 사이즈만큼 돌 수 있겠죠. 근데 이게 128 곱하기 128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2의 7승 곱하기 2의 7승. 그러면 2의 14승이 되겠죠? 2의 10승은 1000이니까 2의 4승, 16 곱하기 1000, 16,000번 정도 재귀가 돌 수 있거든요. 그러면 파이썬은 기본적으로 재귀를 1000번 정도로 제한해 놨기 때문에 코드 제출하면 그냥 빵점이 나올 수 있어요. 이 재귀 조건에 그냥 걸려버려서. 한번 보겠습니다. 그쵸? 그래서 이제 재귀를 풀어주는 작업이 필요한데요. 풀어주려면 import sys를 해야 되고 sys.set recursion limit, 아까 16,000번 정도 한다 그랬죠? 그러니까 한 10만 번 정도로 재귀를 여유 있게 풀어줘야 되겠죠. 10의 5승 정도. 그러면 코드 실행하면 저거는 아무 영향을 안 미치니까 이렇게 잘 나오고요. 코드 제출을 하면 재귀를 풀었으니까 이게 상당히 잘 동작을 합니다. 오, 근데 그래서 틀렸어요. 이게 나도 연습을 하면서 요거 찾느라고 좀 시간이 걸려서 여러분께 보여주느라고 이걸 했습니다. 지금 이 코드는 뭘 가정하고 있냐면 old color가 new color랑 다르다는 것을 가정하고 있어요. 이게 혹시 입력에서 같게 들어오면요, 이거는 한도 끝도 없이 무한 루프를 돌 수밖에 없어요. 근데 제약 조건에 보면 어디도 new color가 old color보다 다르다는 얘기는 전혀 안 쓰여 있습니다. 그래서 그 처리를 해줘야 돼요.
약간 어떻게 간단해요. 그냥 처음에 부를 때 우리가 이미지 X, Y에 들어있는 컬러가 이 C라는 new 컬러와 다를 때만 이 recursion을 시작하도록 하면 처음에 시작이 문제인 거죠. 처음에만 잘 체크를 하면 중간중간엔 전혀 체크할 필요가 없습니다. 처음에 call할 때만 이렇게 해결하면 되죠. 그러면 코드 실행했을 때 아무 문제가 없고요. 최종적으로 제출을 해도 잘 해결되겠죠. 네, 이렇게 잘 해결됩니다. 자, 이 문제는 사실 다른 게 어렵다기보다는 이 recursion 해제하는 거, 그리고 맨 끝에서 컬러가 새로 들어온 컬러가 이전 컬러랑 같지 않은지 체크하는 거, 이 부분을 놓치지 않아야 됩니다. 꼼꼼하게 좀 여러분들이 따질 필요가 있습니다. 뭐 이 부분은 그냥 굉장히 일반적인 재귀 부분이죠. 네, 수고하셨습니다.